자, 오늘은 이제 구 번부터입니다. 자, 구 번 문제가 뭐냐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수능 가형 이십 번. 자, 이십 번입니다. 이십일 번에 가기 직전에 있는 이십 번 정오 판정 문제죠. 작년 구평과 작년 수능을 봤을 경우에는 약간의 어떤 미분의 형태, 미분의, 미분을 쓰는 듯한 문제를 내면서 밑에 참거짓을 판단하는 문제였는데, 일단 작년 수능 문제 일단 보긴 보죠. 문제를 보시면 어, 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콤마 제로에서 곡선 y equal sin x의 접선을 그어 접선의 접점 x좌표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 나열할 때 n번째 수를 에이엔이라고 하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다 고른 것은 이렇게 쭉 적혀져 있습니다. 일단 정오 판정 문제는 이제 위에 어느 정도의 설명이 있고 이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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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셔야 되는 건데, 뭐 문제를 풀면서 우리가 얘기를 할 부분이긴 하지만 이 기역, 니은, 디귿들이 그냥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보고 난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판단을 하는 건데 보통 약간의 힌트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기역을 이용해서 니은을 갈 수도 있고 또는 니은을 이용해서 또다시 디귿을 갈 수 있다는 거. 일단 요 정도만 체크해 놓고 문제 시작을 해보니까 일단 시작 자체를 보니까 접선을 그어서 크기 수로 나열할 때 일단 접선에 대한 자, 일단 자체가 나오니까 미분화 관련돼 있나 싶은 건데, 일단 보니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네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콤마 하면 제로에서 제로에서 y equal sin x, y equal sin x에다가 접선을 꺼놓은 상태다. 그럼 살짝만 그려봅시다. 이렇게 잡아놓으시고 sin x 그래프 작게 하나 그려놓으시고 이점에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이렇게 돼 있네요. 이쪽에서 접선을 긋습니다. 접선을 긋고 접점의 좌표를 x부터 작은 놈들, x좌표부터 작은 수들을 n번째 수로 에이엔이라 줬으니까 여기가 어차피 a의 일, 다음에 이쪽에 얼마 하면 a의 이, 이런 식으로 쭉 갈 것이다 라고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이 이만큼이죠. 그럼 일단은 접선이라는 좌표가 나오니까 미분 이용하셔가지고 이제 얘들 사이에 어떤 관계식을 찾아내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은 접점의 좌표를 제가 t라고 두겠습니다. 얘를 t라고 주시면 이 점 좌표가 t에다가 얼마 하면 sin 얼마 하면 t 이렇게 되겠죠. t, sin t. 그러면 요 직선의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랑 서로 같으면 되니까 그냥 바로 가죠. 아, t 플러스 얼마 하면 이분의 파이, x의 증가량이죠. 자, 그 다음에 y의 증가량이 얼마 하면 sin 얼마 하면 t 이렇게 바로 쓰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랑 서로 같아져야 되니까 sin 미분하시면 코사인일 거고 코사인 t 이렇게 만들어지는 식이네요. 됐죠? 일단 이까지 만들어진 상황인데, 자, 이래 쓰고 난 다음에 살짝 기역을 보니까 탄젠트라는 것이 살짝 보여요. 아까 제가 말한 대로 그냥 주는 건 아닙니다. 약간의 힌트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요 식을 살짝 변형을 하시는데 일로 곱하시고 코사인으로 나눠버린 거죠.
코사인으로 나눠버리면 나오기를 코사인 t 분의 얼마 하면 사인 t가 되는 거 얼마 하면 t 플러스 얼마 하면 이분의 얼마 하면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물론 얘로 나누실 때 얘가 영 되면 어떨까라는 고민에 빠집니다. 그러면 실제로 살짝만 대입해 보시면 t가 이분의 파이면 제로잖아요. 이거 이분의 파이 놓고 이분의 파이 놓으면 얘는 어차피 계속 양수네요. 영이 되지 않습니다. 이분의 삼 파이를 집어넣으셔도 예, 전혀 영 되지 않죠. 그러니까 얘로 나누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아, t가 얘가 영 되는 것을 만족하는 놈은 어차피 영 되게 만든 이 방정식 자체를 만족시키지 않으니까. 그럼 이렇게 쓰고 나니까 끝내는 탄젠트 얼마 하면 t라는 놈 자체가 얼마 하면 t 플러스 얼마 하면 이분의 파이다 라고 이렇게 결론이 떨어지죠. 근데 문제에서는 만족하는 접점의 좌표들을 에이엔이라고 줬으니까 한 번 더 쓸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나오는 기역 탄젠트 에이엔이라는 놈 자체는 누가 똑같다? a의 n 플러스 얼마 하면 이분의 파이다. 여기까지 갑니다. 그래서 기역은 참임을 금방 찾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이제 니은으로 가셔야 되는데, 니은을 보니까 탄젠트 에이엔 플러스 이에다가 탄젠트 에이엔. 자, 니은 자체 한번 써보죠. 흰 걸로 쓰겠습니다. 니은 보니까 탄젠트에다가 a의 n 플러스 이에다가 빼기 얼마 하면 탄젠트 얼마 하면 에이엔. 얘가 뭐가 더 크냐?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아니죠? 이 파이네요. 보고 쓰는데도 엉뚱하게 써왔네. 선생님 멍청이시리. 이러지 멍청합니다. 제가 한 번씩 보면. 스스로 자학하고 있네요. 요거 탄젠트 에이엔 플러스 빼기 탄젠트 에이엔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제 보니까 이 만나는 점좌표들의 어떤 이제 그, 그들 사이의 어떤 관계인가요? 뭐 물어보고 있네. 에이엔 엔 플러스, 에이엔 엔 플러스 이고 에이엔. 아니, 발음이 원래 안 되네. 이 오 교시 촬영이라서 그런가. 영 상태가 안 좋네요. 에이엔 플러스에다가 에이엔 비교하는 거니까, 그러면 기역 자체를 봤을 경우에 탄젠트 에이엔이라는 놈이 만족, 얘랑 얘랑 만족하니까 이 식을 자세히 보게 되면 끝내는 탄젠트 얼마 하면 x라는 곡선하고 x 플러스 이분의 파이라는 직선이 만나는 점의 좌표들의 나열하고 똑같은 거겠죠. 그럼 이제 얘를 이쪽으로 가지고 오셔가지고 한번 그려봅시다. 이렇게 만들어 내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꽤 밑에 디귿도 보니까 조금 좌표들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서 좀 더 그리는 걸로 하죠. 이쪽에 잡아 놓으시고, 여기도 어차피 영, 다음에 파이, 이분의 파이, 다음에 이분의 얼마 하면 삼 파이, 다시 이 파이, 다시 뭐 이쪽에 이분의 오 파이 이렇게 간다고 치시면, 그러면 탄젠트 x 그래프 이렇게 생겼고, 다시 이쪽 밑으로 떨어질 것이고, 다시 이쪽으로 올라갈 것이고, 다시 밑에 쪽으로 쭉 떨어질 것이고, 다시 위쪽으로 올라갈 것이고, 다시 이렇게 되면 됩니까? 이렇게 하시고 이쪽도 하나 더 끌까요? 자, 여기까지 잡아놓으시고, 이게 삼 파이죠. 다시 이렇게 갈 것이다.
이게 탄젠트 그래프인데, 자, 직선 자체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여기를 지나고 있죠. 여기를 지나면서 기울기 일짜리 직선 이렇게 생긴 놈이죠. 그럼 이제 만난 놈이 제일 작은 놈 보면 얘가 얼마 하면 에이 원이 될 것이고, 얘가 얼마 하면 에이 투가 될 것이고, 얘가 얼마 하면 에이 쓰리가 될 것이고, 이쪽에 얼마 하면 에이 사가 될 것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근데 니은에서 묻고자 한 것을 보니까, 자, 이제 좀 색깔편으로 가죠. 자, 이게 니은에서 묻는 거였어요. 탄젠트 에이엔 플러스 이에다가 탄젠트 n을 빼라. 우리가 보통 이제 기역이라는 식에서 이 식을 찾아냈더라면 얘는 곡선입니다. 얘는 곡선이고 얘는 어차피 직선이에요. 사실 곡선과 직선이 만나는 점좌표를 다항함수가 아니라면 그 점좌표를 정확하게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정확하게 찾을 수 없다는 것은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이용하거나 어떤 그들의 관계를 통해서 대소관계를 따지라는 것 중에 한 개인데, 지금 보시면 탄젠트 에이엔 플러스 이라고 적힌 건데 이 식은, 이 식이 아니죠. 요 녀석은 에이엔 플러스 이면 이것도 에이엔 플러스 이니까 a의 n 플러스 이 플러스 하면 이분의 파이로 바꿔서도 상관이 없죠. 어차피 이거 두 개의 교점이니까. 그러면 탄젠트 에이엔에 해당하는 놈 자체는 마이너스에다 얼마 하면 a의 n 플러스 얼마 하면 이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아까 제가 처음부터 얘기한 대로 기역이 힌트였던 거예요. 기역이 힌트였다. 그럼 이렇게 빼주고 나니까 a의 n 플러스 이에다가 빼기 얼마 하면 an, 이 녀석의 크기가, 이 녀석의 크기가 이 파이보다 크냐고 물어본 건데, 그럼 이제 이 그림을 보도록 하죠. 일단 요거 두 개 차이가 보니까 이만큼 차이 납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 자리가 에이 원이죠. 이 자리가 에이 원인데, 자, 옆으로 그대로 평선을 꺼주게 되면 어차피 탄젠트의 주기가 파이잖아요. 이만큼이 파이입니다. 그럼 에이 쓰리가 이까지 가 있으니까 계속 연결시킬게요. 쭉 연결시켜서 이까지 오시게 되면, 자, 여기 어차피 또다시 주기가 파이가 또 파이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요만큼이 더 있어요. 요 꼬불꼬불한 요만큼이 더 있는 거죠. 아, 여기서까지가 파이 주기, 여기서까지 어차피 파이 주기, 그리고 난 다음에 요만큼이 더 있는 것 중에 한 개죠. 그러면 에이 쓰리에서 에이 투를 빼니까 뭐죠? 이 파이보다 더 크죠. 뒤쪽편은 굳이 그리지 않더라도 얘를 에이엔이라고 보시고 에이엔 플러스 이라고 봐도 전혀 문제가 없는 거죠. 그래서 끝내는 뭐보다 크다? 아, 이 파이보다 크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곡선하고 직선 사이 어떤 만나는 점좌표라든지 나와 있는 것 중에 한 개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도 탄젠트 에이엔 플러스하고 에이엔 나와 있지만 실제로 얘를, 얘들의 값을 비교하기보다는 위에 주어진 기역에 주어진 이, 이 녀석의 힌트를 통해 가지고 식을 변형하셔가지고 그래프 사이에서 어떤 대, 주기를 이용하셔가지고 대소관계를 찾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니은은 끝입니다. 자, 마지막에 디귿인데, 그럼 니은은 일단 참이고 디귿 한번 보죠. 디귿.
자, 디귿 같은 경우에는 A 얼마 하면 n 플러스 일에다가 그 다음에 주어진 것이 플러스 얼마 하면 에이엔 플러스 이. 자, 그 다음 주어진 거 뭐냐 더 크냐? 아, a의 n에다가 플러스 a의 n 더하기 얼마 하면 삼이다. 일단은 점좌표가 필요한 게 하나, 둘, 셋, 네 개나 필요합니다. 네 개나 필요한데 n 플러스 이, n, n 플러스 이, n 플러스 삼. 이건 이리로 넘기죠 뭐. 자, a의 n 플러스 일. 아까 니은을 하면서 아, 살짝 주기 같은 거를 이용하는 느낌이 있었으니까 약간 한 개 한 개 차이로 한번 가봅시다. 이렇게 식을 변형할게요. 그러면 끝내는 아, 얘하고 그 다음에 이 녀석하고 비교 중에 한 개인데 하나 차이 하나 차이. 그럼 얘는 내가 에이투에다가 빼기 에이원을 본다고 치시고 얘 같은 경우에는 A 얼마 하면 사에다가 빼기 얼마 하면 에이삼을 본다고 치죠. 이쪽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그러면 에이투에서 에이원을 뺀 거니까 이만큼이다. 여기 나오는 이 파이만큼에다 요만큼을 더 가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맞죠? 자, 그 다음에 에이쓰리하고 에이포 사이의 관계인데, 자, 그럼 내가 요렇게 선을 꺼주면 주기니까 이만큼 파이 일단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조금 더 가지고 있죠. 이 그림이 이제 그러다 보니까 너무 표시가 너무 붙어버렸는데 요렇게 조금 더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가지고 있죠. 자, 다시 보시면 에이투에서 에이원을 빼시게 되면 파이를 가지고 있어요. 파이에다가 요 정도만큼 더 가지고 있고, 자, 여기 위로 올라오니까 에이쓰리하고 에이포 사이의 어떤 차이를 보면 파이만큼 가지고 조금 더 가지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직선 자체가 계속 위로 올라가요. 이렇게 위쪽으로 계속 올라가는데 그래프는 점점 점점 점근선에 뭐하고 있다? 가까워지고 있는 거죠. 그럼 그래프가 점점점 접근선에, 점근선에 가까워지고, 그러면 요 사이의 차이들은 뭐 하겠다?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실제는 아, 한 개씩 차이 나는 이걸 하나의 수열, 수열처럼 봤을 경우에 뭐 하는 수열이다? 감소하는 수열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물론 그까지 판단 안 하더라도 요것만 딱 보시더라도 아, 점점 작아지는구나. 그래서 이것도 참이다 라는 사실을 알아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이제 이 문제가 다 풀이가 끝이 났는데 분명히 시작은 미분으로 했어요. 분명히 시작은 미분으로 했지만 끝내는 보니까 탄젠트하고 직선이라는 놈을 하나 갖다 놓고 끝내는 무슨 함수? 탄젠트 함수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시작은 접선이었어요. 하지만 뒤쪽에 나오는 접선이 그 미분이죠. 하지만 뒤에 기역, 니은, 디귿은 모두 다 뭐냐 하면 삼각함수의 탄젠트 함수에 대한 성질이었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거죠. 약간 묘한 문제였습니다. 우리가 보통 미분을 통하고 식을 찾고 나서 극대나 극소를 찾아가지고 뭔가 해결을 하는 그런 형태의 문제가 아니었던 겁니다. 그런 형태의 문제가 아니고 탄젠트 함수를 얼만큼 알고 있느냐, 그리고 이 곡선과 직선 사이에서 나오는 어떤 관계에서 부등식에 대한, 부등식에 대한 대소관계를 찾는 문제였는데 사실 조금 애매하긴 애매했어요. 니은도 참이긴 참이죠. 부등식에 대한 대소관계, 아, 사실 수능에 좀 안 나왔으면 하는 부분 중에 한 개죠. 뭐보다 크다, 뭐보다 작다. 사실 같다를 판단하는 건 조금 편리한데 크다 작다를 판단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 거였죠. 물론 내년에도, 아, 원래도 어차피 같은 기조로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래프를 통해서 어떤 대소관계를 판단하는 정도 문제였다는 거, 작년 이십 번에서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거는 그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